유형 육 번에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 공식 그거 쓰는 거거든. 자, 외워보자. 일단은 부채꼴이 이렇게 있을 때 얘는 보통 반지름이라고 쓰고 요거는 호길이라고 쓰잖아, 맞지? 그 다음에 이거 부채꼴 넓이 S라고 쓰고 요때 중심각을 세타라고 할 때 L은 R 세타, 그 다음 S는 두 개야. 이분의 일 알엘도 있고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이때 세타는 라디안. 됐지? 자, 그럼 얘들아, 요게 사십오 도지 사분의 파이니까 사분의 파이는 특수각입니다. 몇 대 몇 대 몇? 일 대 일 대 루트 이라는 비를 가지는 특수각에 해당하는 겁니다. 지금 사십오 도를 가지는 부채꼴이 있는데 요서 수선을 내린 거예요. 수선. 그러면 여기가 구십 도, 얘가 사십오 도, 얘가 사십오 도인 거잖아. 그 얘랑 얘랑 길이가 어떻다는 얘기야? 같다는 뜻인 거야. 됐지? 자, 그리고 여기서 요 아이를 반지름으로 하는 부채꼴을 새로 이렇게 그린 거야. 그럼 요거까지 길이가 다 어때? 같겠지? 됐지? 자, 이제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지금 여기가 A, 얘가 B, 얘가 C, D, O라고 했을 때 삼각형 비오씨, 삼각형 비오씨의 넓이가 구다. 비오씨 이거잖아, 맞지? 요거 넓이가 구인 거야. 근데 저거 무슨 삼각형이니? 음, 무슨 이등변? 직각 이등변인 거야. 그러면 직각 이등변은 요거를 내가 만약에 A라고 한다면 얘도 A가 될 거니까 이분의 A제곱이 구란 뜻이겠죠? 그럼 A제곱은 십팔입니다. 그러면 변의 길이 음수가 없으므로 A는 루트 십팔이니까 삼 루트 이다. 여기까지 됐나? 그러니까 얘들아 저거 저거 저거까지가 다 길이가 삼 루트 이인 거야. 자, 이제 우리가 궁금한 건 뭐냐면 요만큼의 넓이를 찾는 건데, 그럼 저거 넓이는 사실은 큰 부채꼴에서 작은 부채꼴을 빼야 되겠지. 맞지? 그러면 큰 부채꼴의 반지름을 알아내야겠지, 얘들아. 직각이등변인데 일 대 일 대 루트 이거든. 그럼 요게 지금 삼 루트 이니까 거기다 루트 이를 곱한 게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돼야 돼요. 얼마죠? 육이겠죠. 자, 그러면 큰 부채꼴의 넓이는 반지름을 육으로 하고 중심각을 사분의 파이로 하는 부채꼴인 겁니다. 그럼 부채꼴 넓이 중에서 얘들아 중심각 안은 요거 쓸게 그냥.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얼마라고? 그럼 육육에 삼십육이고 세타가 지금 얼마지? 사분의 파이. 거기서 이제 빼야 되는 거야. 맞지? 안에 있는 거. 안에 건 반지름이 A니까 삼 루트 이 디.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삼 루트 이를 제곱하면 십팔이고 그때 그 중심각은 여전히 사분의 파이겠죠. 이거 계산하면 끝입니다. 자, 이거 얼마고? 얘들아, 이게 삼십육에서 십팔을 빼면 십팔이지? 그러면 팔분의 파이로 묶었을 때 삼십육에서 십팔을 뺀 거니까 십팔이 되는 거거든. 그럼 뭐 분의 뭐고? 사분의 구 파이가 색칠된 거의 넓이다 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맞나? 응. 자, 그 다음 것도 매랑 같은 걸 이용하는 거긴 해. 자, 이십오 번요. 자, 이 원은 야들아 반지름이 사인데 너그 잘 봐래. 이 원이 있는데 원의 이쪽 부분을 접어가지고 여기 원 중심에 딱 갖다 붙인 거거든. 이렇게 접었다고 표현했다는 거는 이 두 개가 넓이가 어떻다는 얘기고 같다는 뜻인 거야. 그러면 여기가 지금 이 원의 중심이니까 얘를 이렇게 쭉 그었을 때 요만큼과 요만큼의 길이가 어때? 같은 거야. 근데 지금 반지름이 얼마지? 사면 각각 얼마야? 이, 이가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이게 원 위의 점이거든. 원 위의 점에서 원의 중심까지를 우리는 뭐라 그래? 반지름이라고 하잖아. 그 얘가 얼마야? 사인 거야. 그럼 남아있는 거 좀 구할 수 있을 것 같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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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겠노? 이 루트 얼마? 이 루트 삼. 어, 야들아. 뭐 대, 뭐 대, 뭐? 일 대 이 루트 삼 성립했지? 여기 몇 도? 육십 도니까 뭐 삼분의 파이. 여기는 뭐 구십 도. 자, 이제 뭘 구하는 거냐? 접힌 활꼴의 호의 길이가 얼마니? 얘들아, 활꼴이 뭐고? 활꼴.
발 모양 꼴.
어, 자, 저, 잠깐만 정리해볼까? 우리가 원이 이렇게 있으면 원 위에 두 점을 찍고 이거를 호라 하지. 이거를 현이라 하지. 현과 호로 둘러싸인 거. 요거를 활꼴이란다. 됐지? 그 여기서 지금 활꼴이 요만큼 아이가. 맞지? 요 활꼴에 뭐를 구하래? 호 길이. 그러니까 우리가 궁금한 게 누구니? 라고 하면 요만큼의 길인 거예요. 그러니까 부채꼴로 만들 거니까 이렇게 연결하면 부채꼴 아니가? 이 부채꼴에서 호 길이가 궁금한 거야. 호 길이 공식 R 세타제. 뭘 알고? 반지름 알고 중심각 알면 되거든. 근데 아까 특수각 때문에 여기가 몇 도인 걸 알았어? 육십 도인 걸 알았단 말이야. 여기도 알아서 몇 도가 되겠어? 똑같이 육십 도 되겠죠? 그러면 이거 두 개 합치면 백이십 도다.
라디안으로 하면 삼분의 얼마? 이 파이. 맞니? 반지름 얼마지 지금? 사잖아. 그럼 뭐 호길이는 반지름 사와 그때 그 중심각인 삼분의 이 파이. 그래서 삼분의 팔 파이가 활꼴에서의 호길이다 라고 할 수가 있어요. 됐죠? 네, 그 다음 이십팔 번. 얘들아, 난이도가 상인데 상이 아니다 이제 말겠지? 상이 아니야. 자, 그 다음 문제 갑니다. 이 부채꼴의 넓이 S가 육십사야. 부채꼴 넓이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죠. 이분의 일 알엘. 얘는 대신 세타는 몰라. 이분의 알제곱 세타, 얘는 호길이 몰라. 뭐 그런 거다. 자, 그런데 아들아 문제를 읽어보자. 지금 이 화단의 둘레 길이. 자, 둘레라는 것의 의미는 둘러싸고 있는 모든 선들의 합입니다. 얘를 둘러싸고 있는 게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는 거 아닌가? 맞지? 그러면 얘는 보통 우리는 R이라고 쓰고 얘는 뭐라고 쓰니? L이라고 쓰잖아. 그럼 지금 내가 궁금한 게 뭐야? 둘레 구하는 거라면서 이알 더하기 L이 궁금한 거지. S를 이용해라 이 말 아니야. 그러면 지금 R과 L을 찾는 거잖아. 그럼 R과 L을 찾는 거니까 넓이 공식을 이 둘 중에 뭘 이용해야 될 것 같아? 알엘을 이용해야 될 것 같죠? 요까지 이해했어요? 자, 그럼 봐봐. 자, 넓이가 이분의 일 알엘이다 라고 했을 때 얘가 지금 육십사인 거야. 그럼 알엘은 얼마야? 응? 양변에 이를 곱해야지. 백이십팔 요까지 됐지? 지금 내가 궁금한 게 뭐라고 하더라? 이알 더하기 L이지. 근데 반지름에 음수 있니? 호길이 음수 있겠어? 지금 영도 있어 없어? 없지? 무조건 양수야. 지금 뭘 물었니? 둘레 길이의 최소값이라고 말을 했잖아. 어, 양수인데. 양수인데. 최소값을 물었어. 뭐? 산술기하. 그러면 양수 더하기 양수의 산술기하는 이 루트 더하는 두 개의 곱 맞지? 더하는 두 개의 곱이 이 알 엘이죠. 맞아요. 근데 알엘이 얼마죠 지금? 백이십팔이에요. 백이십팔은 이의 몇 제곱이고? 일곱. 이의 일곱이거든. 근데 거기 이 한 개 더 곱해야 돼 지금. 그러면 이 루트가 있고 이의 여덟 아이가. 그럼 이의 여덟 밖으로 나오면 뭔데? 이의 사니까 이 곱하기 이의 사 십육이란 얘기겠지. 그래서 얼마? 삼십이. 그래서 둘레 길이의 최소값은 삼십이다. 됐지? 자, 그럼 얘들아 유형 구 번부터는 이제 또 다른 내용으로 가는 건데 우리가 잠깐 정리를 해보면 자, 동경이 일 사분면 이렇게 잡힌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반드시 X축으로 수선을 딱 내립니다. X축으로 수선을 딱 내렸을 때 요 점이 만약에 x, y다 라고 하면 요거 길이는 x, 요거 길이는 y라고 쓰겠지. 맞지? 그리고 얘는 사실 이렇게 원이 생겼는데 그때 그거는 반지름 r이라고 표현을 할 거란 말이야. 그리고 이 동경이 여기서 이렇게 온 거잖아. 그 사이의 각을 내가 세타라고 했을 때 사인 세타를 구해봐 라고 하면 뭐분의 뭐라고 표현할 수 있겠어? r분의 y라고 쓸 수 있는 거고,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겠지? 그 다음 탄젠트 세타는 x분의 y인 거야. 그러면 지금 이 x, y가 다 양수잖아. 그럼 이거 다 양수인 거야. 그래서 일 사분면에서는 모두 양의 값을 가진다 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알겠죠? 근데 이 사분면으로 가면 x, y 중에 누가 음수가 돼요? x가 음수가 되겠죠? 그럼 x를 가지고 있는 게 요 아이랑 요 아이가 있겠지? 그럼 얘들은 뭐가 돼? 음수가 되고 야 혼자 양수겠지? 그럼 이 사분면에서 누가 양수였어? 사인 양수인 거야. 요로 가면 둘 다 마이너스잖아. 그러면 둘 다 들어있는 얘는 뭐가 되겠어? 플러스가 되고 하나씩만 들어있는 애들이 마이너스가 되겠지? 그래서 삼, 사분면에서 누가? 탄젠트가 양수고, 자, 사, 사분면에서는 x, y 중에 누가 음수야? y가 음수지? 그 y 하나 들어있는 사인은 음수가 되고 y 하나 들어있는 탄젠트도 음수가 되고 y가 없는 얘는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코사인만 양수고 나머지는 음수다라고 말을 하는 거야. 그러면 정리를 해. 일 사분면에서는 누가 양수라고? 모두 다 양수야 이렇게 말을 하자. 이 사분면에서는 사인만 양수고 얘는 탄젠트, 얘는 코사인만 양수야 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러면 유형 구 번에서는 그냥 이게 좀 제일 어려워요. 그래서 이 문제를 선택을 했고 얘가 몇 번이죠? 삼십삼 번. 자, 볼게요. 자, 지금 바래. 이게 y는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안에 들어있는 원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팔이야. 반지름이 얼마란 얘기야? 반지름이 이 루트 이란 얘기겠지? 여기 이제 이 루트 이야. 그다음 밖에 있는 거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십이야. 그럼 반지름이 얼마야? 반지름이 이 루트 오. 요가 이제 이 루트 오인 거지. 자, 문제에서 A라는 점이 여기 있대. 이 루트 오, 영. 맞지? A라는 점이 여기 있는데 A, 여기가 오, 요 점 P.
에이오피 요 아이를 알파라고 하라 했고, 자, 그 다음에 에이오큐, A, O, 여기가 Q야, Q. 요까지가 베타래. 이렇게가 베타래. 됐지? 이렇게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사인 알파와 사인 베타를 찾는 겁니다. 자, 그럼 얘들아, 지금 알파라는 각은 동경이 몇 사분면에 생겼어? 이 사분면에 생겼지. 이 사분면에서는 누가 양수지? 사인이 양수지. 맞지? 지금 뭘 물었다 했어? 코사인 알파와 사인 베타를 물었거든. 근데 코사인 알파를 물었는데 이 알파가 이 사분면에 있는 거야. 그럼 얘는 계산 결과가 양수가 돼야 돼, 음수가 돼야 돼? 음수가 돼야겠죠. 자, 베타도 여전히 이 사분면에 생겼죠. 맞아요. 그러면 사인 베타는 양수겠어요, 음수겠어요? 양수겠지? 사인은 이 사분면에서 양수다라고 말을 할 거니까. 자, 그러면 이제 아까 뭐라 했어? 동경이 어디 생기든 간에 어디로 수선 내려라? X축으로 수선 내려라. 이렇게 말을 했잖아. 맞지? 그럼 잘 봐. 이게 y는 뭐야? y는 이지. 그러면 요거 길이가 뭐란 얘기고? 이라는 거야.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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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변 이거. 야가 이 원의 뭐야? 반지름이거든. 쪼매난 원 반지름 뭐야? 이 루트니까 요거 길이가 이 루트 이인 거야. 지금 길이라고 표현하고 있다, 맞지? 자, 그리고 야들은 원래 길이가 다 양수인 거 맞지? 확실하지? 근데 이거는 길이는 양수겠지만, 길이는 양수겠지만 좌표로 따지면 어디 있어? 왼쪽에 있으니까 음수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얘들아, 야가 제곱하면 팔이고 야는 제곱하면 사잖아. 그럼 피타에 의하면 야는 뭐가 돼야 되노? 길이는? 길이는 이가 맞지? 근데 왼쪽에 있으니까 뭐라고 쓰자고? 마이너스 이라고 쓰자고. 그러면 요 삼각형을 그대로 데리고 코사인 알파를 찾는 거야. 코사인 알파는 뭐분의 뭐?
R분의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 쳐다보고 맞지? 코사인 알파는 빗변분의 밑변이거든. 그럼 뭐분의 뭐고 이거? 이 루트 이분의 마이너스 이인 거야. 너그 있잖아. 어느 사분면에 누가 양수인지 생각 안 하려면 음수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 베타 가볼까? 자, 이 Q라는 점도 여기서 X축으로 수선을 내리면 요거 길이는 여전히 얼마라고요? 이라고요. 맞죠? 그 다음 이 빗변은 원의 반지름이니까 얼마다?
이 루트 오다. 어, 빗변 이 루트 오다. 그럼 요거 있지, 요거, 요거, 요거 밑변. 길이를 먼저 구하자. 이거 제곱하면 이십이고 이거 제곱하면 사니까 빼면 십육이라서 이거 길이는 사지. 근데 왼쪽에 있잖아. 그럼 뭐라고 쓴다고? 마이너스 사. 그런데 내가 궁금한 건 사인 베타거든. 베타는 빗변분의 높이잖아. 그럼 뭐 분의? 이 루트 오분의 얼마? 이 이렇게 된 거야. 그 두 개를 뭐 하는 거야? 곱하는 거야. 그럼 분모 뭐야? 얘들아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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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날리면 되겠네, 맞지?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십분의 일이니까 답은 십분의 마이너스 루트 십이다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요거 정, 요거까지 할게요. 보세요. 자, 다시 일, 사분면에서는 누가 양수? 다 양수. 이, 사분면은 사인, 삼은 탄젠트, 사는 코사인. 자, 문제 갑니다. 삼십팔 번. 사인이 음수고 코사인이 음수인데가 어디야? 사인도 음수, 코사인도 음수인데. 몇 사분면? 여기겠지. 얘를 만족하는 데는 삼, 사분면이야. 됐지? 자, 그럼 일 번. 일 번은 사인과 탄젠트를 곱하는 건데 삼, 사분면에서 탄젠트 양수고 사인 음수니까 음수잖아. 이 번. 탄젠트 분의 코사인이거든. 탄젠트 양수, 코사인 음수제. 그 야는 음수. 그 다음 삼 번. 자, 삼 번 잠깐 놔두고. 자, 사 번. 어, 사 번도, 오 번도 다 같은 문제네. 자, 그러면 지금 봐봐. 세타가 영보다는 크고 이 파이보다는 작다고 했지만 나는 이제 세타가 반드시 삼, 사분면에 있어 라고 말을 했잖아. 그러면 세타의 범위를 이제 잡아볼까? 세타가 뭐보다 크고 뭐보다 작아? 아니, 아니, 아니. 세타가 삼, 사분면에 있어. 여기 있는 거야. 백팔십은 파이다, 맞지? 어, 몇 바퀴 돌고 왔는 거 생각하는 거야, 지금? 파이보다 크고 뭐보다 작다? 이분의 삼 파이보다 일단 작다 이렇게 했다. 자, 그러면 지금 삼 번 문제가 여기 뭐라고 적혀있노? 탄젠트 이분의 세타라고 적혀있잖아. 맞지? 그럼 이분의 세타는 반띵하라고. 반띵하면 얼마야? 이분의 파이지. 야는 사분의 삼 파이잖아. 이거 어디야? 몇 사분면이야? 얘보단 크고 얘보단 작은 게 어디가? 이 사분면이지. 그럼 이 사분면에서 탄젠트를 묻는 거야. 이 사분면에서 탄젠트는 뭔데? 그렇지. 그러면 삼 번 맞아, 틀려? 맞아. 자, 이제 사 번.
사 번은 사인 이 세타를 물었거든. 자, 세타 범위 여기 보이지? 그럼 이 세타 범위 해볼게. 이 세타는 두 배 하는 거야. 그 얘는 이 파이가 되고 얘는 삼 파이야. 맞지? 이 파이는 어딘데 사실? 여기 돼 그냥. 삼 파이는 여기서 파이 가는 거니까 여기잖아. 그럼 이 사이에 있을 수 있는 거 아이가? 이 사이에 있는 애들은 사인만 확실히 양수고 코사인과 탄젠트는 양일 수도 있고 음일 수도 있겠지. 그러면 얘는 뭐야? 확실히 양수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제 마지막 오 번. 자, 오 번은 지금 코사인 세타 더하기 이분의 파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세타 범위 있잖아. 거기다가 이분의 파이 더하는 거야. 그러니까 세타 더하기 이분의 파이를 하는 거지. 자, 더해보자. 여기 얼마고? 이분의 삼 파이. 이쪽은 이분의 사 파이니까 이 파이다. 맞지? 요거 어디고? 사, 사분면이지. 사, 사분면에서 코사인은 영보다 어떻다? 크다지? 근데 보기 오 번에 뭐라 되어 있어? 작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걔가 틀린 거예요.